예수의 어머니 마리아, 가톨릭과 정교회에서는 하느님의 어머니로서, 이슬람에서는 꾸란 19장의 주인공으로서, 그리고 개신교에서는 천주교로 인한 오해가 서린 여인. 우린 그녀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천주교는 마리아교가 아니란 건 이제 아는데 정확히 설명 못하겠다고 하소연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이번 편, 마리아에 대한 모든 것 지금 시작합니다. 마리아라는 이름의 뜻은? 이름에 곧 존재가 담겨있다. Nomen est omen 이라는 라틴어 속담도 있듯이 이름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마리아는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마리아는 히브리어 미리암에서 파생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미리는 바다를 뜻하는 마르의 1인칭 단수 접미사고 암은 백성을 의미합니다. 곧 미리암은 나의 백성을 위한 바다라는 뜻이죠. 마리아라는 이름에 다른 어원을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어와 우가리트어에 의하면 사랑받는, 고귀한, 아름다운이라는 뜻에서 유래되었다는 설이죠. 어쨌건 둘 다 참 예쁜 이름이죠. 구약 성경에서는 모세의 누이로 등장하는데 모세를 빛나게 하는 특급 조연으로서 활약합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를 빛내게 하는 특급 조연의 이름이죠. 아람어 마리암, 그리스어 마리암, 라틴어 마리아, 히브리어 미리암, 영어 Mary, 독일 프랑스어 마리에, 마리. 이 이름은 오늘날에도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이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평생 동정이었다. 그리스도교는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동정으로 예수를 잉태했다고 믿습니다. 특별히 정교회와 가톨릭은 평생 동정을 믿죠. 그런데 개신교는 예수만 동정으로 잉태했고 그 이후 자녀를 많이 두었다고 말합니다. 저 사람은 목수로서 마리아의 아들이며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과 형제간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근거는 마태오복음 1장 25절에 아들을 낳을 때까지 잠자리를 가지지 않았다는 구절과 마르코복음 6장 1절에서 6절의 병행 구절을 듭니다. 마르코 복음을 보아하니 정말 예수의 형제들이 등장하네요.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καὶ οὐκ ἐγίνωσκεν αὐτὴν υἱὸς οὐ ἔτεκεν υἱόν. 그런데 왜 정교회와 가톨릭은 평생 동정설을 주장할까요? 원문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루카복음에서 마리아는 가브리엘 대천사에게 자신은 남자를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알다는 동사 야다를 번역한 이 γινώσκω 동사는 성관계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성관계를 의미하는 동사 γινώσκω는 미완료 시제인 ἐγίνωσκεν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미완료 시제는 과거에 지속적이고 반복되는 행위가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것을 의미하는 동사죠. 쉽게 말하면 영어의 진행형 시제 ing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톨릭과 정교회는 일찍이 마리아는 평생 동정임을 주장합니다. 그녀에게 친자가 또 있었다면 요한 19장에서처럼 사랑하는 제자 사도 요한에게 어머니를 맡길 필요도 없었겠죠. 그러면 예수의 형제는 어떻게 해석할까요? 가톨릭과 정교회의 전승에 의하면 예수의 양부 요셉은 이미 마리아 이전에 혼인한 남자였고 예수의 형제들은 그때 낳은 자녀로 생각합니다. 곧 배다른 자녀라는 거죠. 성모 공경의 역사와 근거는? 일부 개신교를 제외한 그리스도교 내에서 마리아는 거룩한 어머니, 성모로 공경받습니다. 여기서 공경과 흠숭의 차이를 먼저 언급하고 갑니다. 공경, veneratio는 거룩한 삶을 산 이들에게 드리는 존경의 예이고, 흠숭, adoratio는 오직 하느님, 곧 성부와 성자와 성령에게만 드릴 수 있는 표현입니다. 마리아는 성모라고 불리지만 흠숭의 대상이 아니며 삼위일체 신앙과 전혀 별개로 공경만 받습니다. 즉, 마리아는 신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마리아는 기도를 들어주는 신이 아니라 기도를 들어주도록 우리 기도를 함께 빌어주는 이라고 가톨릭과 정교회는 가르칩니다. 개신교에서 목사님에게 함께 기도해달라 청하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성모 공경의 역사는 생각보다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초세기에 천주의 성모여로 시작하는 가장 오래된 성모 기도문 파피루스가 발견되기도 했고요. 초세기부터 예수와 어머니를 주제로 한 성모자가 그려지기도 했습니다. 비교 종교학을 연구하는 일반 사학자들은 마리아 신심이 분명 인류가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대모신 사상의 영향을 받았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실제로 마리아를 공경하는 문화 이전에도 고대에는 여신을 숭배하는 사상이 많았습니다. 분명 당시 대중들에게 마리아 공경은 그리스도교를 입교하는 데 조금 더 거부감이 덜하고 쉽게 받아들여졌을 것입니다. 기존에 믿던 여신들과 비슷해 보였으니까요. 이와 관련하여 교부들은 이를 다양하게 해석하는데 2세기 유스티누스라는 보수적인 교부는 사악한 악령들이 그리스도가 올 것이라는 예언자들의 말을 듣고 신의 아들이라는 자를 미리 만들어내어 혼란스럽게 했다라고 유사 형태 종교들을 폄하하는가 하면, 진보적인 교부들은 이미 하느님의 씨앗이 모든 인간들에게 뿌려졌기에 비슷한 사상과 개념들이 그리스도가 직접적으로 등장하기 이전에도 간접적으로 발현된 것이라고 말하며 인간의 보편적인 종교심에 대해서 언급했죠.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교회는 오히려 여신 숭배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반대 입장을 피력했다는 겁니다. 교부 다마스쿠스의 성 요한은 마리아와 관련한 대중들의 숭배를 반대하며 공경의 차원만 머물러야 한다고 말했고요.
교부 에피파니우스 역시 마리아는 공경의 차원으로만 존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단순히 가톨릭 교회가 마리아를 숭배한다는 식의 오해는 이제 그만해야 되는 거죠. 성모 신심에 너무 심취한 신자들도 적당히 해야 되는 겁니다. 교회의 아버지, 교리를 정립하던 교부들은 마리아 공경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성경 구절들로 그 근거를 제시합니다. 창세기 때의 여자 후손이라는 부분과 이사야서의 젊은 여인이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거라는 부분, 그리고 포도주가 떨어졌구나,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라는 성모의 말씀이죠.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Ecce mater tua. 사랑하는 제자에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당부한 예수님의 말씀이죠. 또 개신교도 인정하는 초기 4대 보편 공의회 중에 431년 개최된 에페소 공의회는 마리아를 하느님의 어머니 테오토코스로 인정합니다. 이는 마리아 흠숭 개념이 아니라 예수가 신성을 가진 하느님이라는 차원에서 그녀의 품위를 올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도 95개조 반박문에 성모 마리아에 대한 공경을 드러낼 정도로 성모 신심이 있었습니다. 성공회를 비롯하여 일부 개신교에서 여전히 마리아를 성모로 인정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정교회는 사실 가톨릭보다 더 성모 마리아에 대한 신심이 강합니다. 그간 전통으로 받아들여지던 성모 승천을 가톨릭 교회가 1950년 공식 믿을 교리를 선포하자 그걸 왜 니네가 먼저 선포하냐고 불쾌함을 표시할 정도였죠. 성모 승천설은 마리아가 죽음을 거쳐 하늘로 오르셨다는 오랜 전승입니다. 이는 마리아가 신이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가장 신의 뜻을 잘 받든 사람임을 드러냄과 동시에 같은 인간으로서 우리의 품위 또한 그리 될 수 있다는 희망을 내포한 교리입니다. 마리아를 성모로 공경하면서 교회에는 성모 신심이 본격적으로 형성되었고 마리아가 들어가는 다양한 기도들이 등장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기도가 바로 성모송입니다. 이 성모송은 가톨릭뿐만 아니라 정교회, 성공회에서도 바칩니다. 이 기도가 비성경적이라고 주장하는 개신교 신학자들이 있는데 성모송을 독송하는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문을 살펴보면 성경에 근거한 기도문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루카복음의 가브리엘의 인사, 그리고 엘리사베스 찬미가 들어가죠. 3세기 초부터 동방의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루카복음 1장 28절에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카이레 마리아를 반복적으로 외우며 동정녀의 구세주 잉태를 찬미합니다.
이후 서방에는 6세기 이후 성모송이 정착되고 오늘날의 완벽한 형태의 성모송은 1568년 비오 5세의 성무일도서에 처음 등장합니다. 하루 3번 아침, 점심, 저녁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께 드린 인사를 기억하면서 강생의 신비를 묵상하는 기도인 삼종기도는 언제부터 바쳤을까요? 기원이 확실하진 않지만 십자군 운동이 일어나던 시기에 그레고리오 9세 교황이 예루살렘 성지 회복을 기원하며 성당 종을 3번 치면서 기도를 바치라 했던 것이 그 시작이라고 보는 게 가장 널리 알려진 유래입니다. 세 가지 응답으로 주고받는 성서 구절이 삽입된 오늘날의 삼종기도 형태는 1560년 베네치아에서 발간된 교리서에서 처음 찾아볼 수 있고요. 1600년경 오늘날의 완벽한 형태로 완성됩니다. 라틴어로 장미꽃다발이라는 뜻을 가진 묵주기도 로사리오는 그리스도의 육화와 수난 영광을 묵상하는 기도로서 마리아가 철저하게 예수의 삶과 연관되었고 그분을 철저히 따랐음을 묵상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고대와 중세 문맹 수도사들이 시편 150편을 읽을 수 없으니 주님의 기도와 성모송을 150번 암송하며 대신 하느님의 신비를 묵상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처음엔 나뭇가지를 옮기며 150번을 셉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구슬을 엮어 오늘날 묵주 형태로 완성됩니다. 정교회는 컴포스킨이라는 매듭으로 하는 기도가 있고 성공회도 린바우만에 의해 만들어진 독특한 형태의 묵주가 있습니다. 사실 가톨릭도 성모의 7수난을 묵상하는 칠구묵주 등 다양한 종류의 묵주가 있습니다. 1569년 9월 17일 교황 비오 5세는 회칙 Conseverunt Romani Pontifici를 통하여 묵주기도의 형식을 축복하였으며 이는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로사리오 축일은 레판토 해전에서 승리한 것을 기념하여 만들어졌습니다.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